안녕하세요. 로다입니다. 오늘 주제는 창조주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있어야 신의 축복과 은총을 경험할 수 있으며, 그러한 신에 대한 믿음이 신으로부터 오는 영적 에너지로 삶에서 필요한 모든 것을 채운다는 내용입니다. 종교에 상관없이 무신론자이든 유신론자이든 예기치 못한 위기의 상황에 처하거나 소중한 사람의 목숨이 경각에 달려있을 때 인간은 신을 찾게 됩니다. 삶의 고비에서 종교가 없거나 무신론자조차 신을 찾는다는 것은 그 순간 닥친 일들이 자신의 힘으로 해결할 수 없다는 것을 깨닫고 더 큰 힘을 가진 존재에게 의지하고자 하는 간절함 때문입니다. 이렇게 보여지는 것을 기준으로 삼는 외부 의식에서 신의 존재를 인식하지 못해도 절박하고 위급한 상황에서 누구나 신을 찾는다는 것은 인간은 무의식적으로는 신의 존재를 인식하고 있다는 증명입니다. 다만 물질을 기반으로 보여지는 세상만을 인식하는 인간에게 현실에서 그 사실이 증명되지 않는다는 것이 논란이 될 뿐입니다. 유란시아서에서는 창조주 하나님을 우주 아버지라 부르고 지구가 속해 있는 거대한 우주의 중심인 파라다이스에 실제 하나님이 계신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이 우주에는 우주 아버지를 통해 생겨난 다양한 신들이 각자의 역할과 특성에 따라 다양한 차원의 우주에 존재합니다. 이러한 신들 중 인간 삶의 체험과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는 신들이 실제 인간의 삶에 커다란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누구나 건강한 삶, 물질적으로 풍요로운 삶, 또 하는 일이 모두 잘 되는 행복한 삶을 원하지만 그런 삶을 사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누구나 한 번쯤은 병에 걸리거나 육체의 고통에 시달리고 돈 때문에 힘들어하며 사랑하는 사람과 헤어지는 아픔을 경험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인간은 이와 같은 일들이 생기면 이 불행에 대해서 신을 원망합니다. 신이 있다면 나를 이런 고통에 빠지게 할 수 없다면서요. 즉, 신이 존재한다면 그의 축복 속에서 인간이 행복해질 수 있다고 여기는 것과 같습니다. 그 생각이 틀린 것은 아닙니다. 신의 축복과 은총은 인간에게 평화를 가져다주고 행복한 삶을 살도록 도와줍니다. 다만 여기서 인간과 신의 입장 차이가 있을 뿐입니다. 인간이 바라는 행복한 삶은 앞서 언급했듯이 매사 일이 잘 풀리고 자신이 원하는 것이 이루어지는 삶을 말합니다. 자신이 원하는 것은 당연히 인간의 이기적 욕망이 포함되어 있지요. 반면 신이 바라는 인간의 행복한 삶은 올바름을 추구하면서 신의 뜻을 따르는 의지를 낼 때 가능합니다. 신은 인간이 올바름을 추구하는 삶을 통해 행복해지도록 이기적 에고와 욕망을 추구하는 사람에게는 삶의 올바름의 길로 들어서도록 고통 속에서 무엇이 잘못되었는지를 깨닫고 자신의 올바르지 않은 상태를 자각하도록 이끕니다. 올바름을 추구하는 삶 역시 돈과 권력, 힘의 논리로 움직이는 인간 세상에서 쉽지 않습니다. 당연히 불의와 맞서 싸워야 하고 이기심을 넘어서야 하며 신의 뜻을 따르기 위해서는 끊임없이 자신을 내려놓는 연습을 해야만 합니다. 그러니 인간의 삶이 그저 평탄할 수는 없지요. 하지만 어떤 인간이든 이런 올바름을 향한 태도와 의지를 가진다면 신의 따뜻한 도움의 손길을 느끼고 사랑과 축복의 영적 에너지를 무제한으로 받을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것은 바로 하나님에 대한 믿음입니다. 믿음은 신에 대한 체험을 가능하게 합니다. 억지로 믿으려 하지 않아도 신의 임재가 느껴지고 그 체험은 인간에게 커다란 마음의 위안과 평화를 가져다 줍니다.
하나님은 사랑 그 자체입니다. 자신의 사랑을 언제나 인간들에게 전해주고자 하십니다. 신의 사랑은 영적 에너지이며 그 영적 에너지는 인간에게 몸과 마음의 치유 에너지가 되고 때로는 물질 에너지가 되며 삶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지혜가 되기도 합니다. 내가 신의 사랑을 가슴을 열고 받아들이면 그 사랑은 내 혼을 채우고 흘러넘쳐 내 삶을 풍요롭게 하고 행복하게 만들어주며 주변의 사람들에게 또 다른 형태의 사랑으로 전달됩니다. 하지만 내가 신의 존재를 부정하고 가슴을 닫아버리면 신이 주고자 하는 사랑은 분명 이 우주 전체에 흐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당신에게 느껴지지 않습니다. 이것은 마치 나를 진심으로 사랑하는 사람의 마음을 의심하면 그 사람의 사랑이 느껴지지 않듯이 신의 사랑도 마찬가지입니다. 유란시아서에서 신의 영적 계심은 인간의 마음과 지성에 따라 다르게 느껴질 수 있으며 인간 지성의 결정과 의지에 따라 달라진다는 표현은 바로 이러한 것을 의미합니다. 창조주 하나님은 자신이 창조한 피조물의 행복을 바랍니다. 그리고 그 피조물이 창조주 자신을 닮아 영원한 사랑과 기쁨 속에 존재하기를 의도하십니다. 따라서 자신의 삶을 통해 창조주의 뜻을 깨닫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불행한 고통의 경험이 있어야 인간의 혼이 제대로 성장한다는 것을 신은 너무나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때로는 사랑의 마음으로 당신에게 고통의 경험을 허용하기도 합니다. 어떤 삶의 상황에서도 신의 계심을 자각하고 그가 당신을 사랑의 마음으로 인도하고 자비로 보살펴 주심을 믿는다면 당신은 분명 그 고통 속에서 큰 깨달음을 얻게 될 것입니다. 그런 체험적 성장은 삶의 매 순간이 신의 축복임을 알고 감사하게 만듭니다.
그러니 미리 매 순간 감사의 마음을 가져보세요. 그러면 신이 보시기에 가장 좋은 때에 당신이 원하는 것이 현실에 드러나도록 도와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이때 신이 당신에게 요구하는 것은 오직 감사와 인내뿐입니다. 당신의 영혼이 신의 사랑 안에서 빛으로 깨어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